근데 너 간첩 아니야?
탈북한 게 자랑이냐?
너 할 줄 아는 게 뭐야? 청소하는 것밖에 모르잖아.
부르는 게 북한 놈이에요.
나라 세금을 축내면서 저렇게 사는지 모르겠다.
불편한 돌덩어리.
우리한테 얹혀 사니까 난 너희가 너무 싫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천칠 년 오월에 이제 북한을 탈출을 해서 이천팔 년 이월에 대한민국 입국한 장세율입니다. 어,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민간단체, 아, 북한 인권 그리고 이제 민주화를 위한 아, 그런 NGO 활동을 기본적으로 하고요. 어, 그리고 어, 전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오셔가지고 살 때 이 남한 사람들의 편견이 느껴진 적이 있으세요?
네, 많죠. 맨 처음에 이게 한국에 와서 현장에 나가니까 그저 부르는 게 북한 놈이에요. 너 어디, 어디야? 이게 하면, 어, 뭐 북한 이제 고장을 딱 부르면, 어, 북한 놈이네. 그래서 <laughs> 이게 그래서 튀어나오는 말이고, 근데 야, 너 북한 놈이니까 너 땅은 잘 파지 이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사벌 주는 거예요. 아니, 이게 전기공사인데 그래도 내가 전기 거기서 한다는 전기기사였는데 여기서는 취급을 안 하고 너는 북한 놈이기 때문에 일단 땅 파 <laughs> 이겨. 뭔가 그, 아, 되게 그걸 얕잡아 보는 이런 게가 있어요.
일단은 그냥 강원도라고 말을 했어요. 왜냐면 괜히 말해놓고 뭐라고 하면 선입견 받을 바에는 말 안 하고 선입견 안 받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사투리 나면 어디에요? 아, 강원도예요. 강원도 어디예요? 아, 태백입니다. 굳이 또 그 태백이면 태백이 어디냐고 굳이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쪽에서 딱 살았다고 자기도. 그럼 딱 처음에는 아, 그 편의점 하나 있잖아요. 뭐 편의점 어디 가나 다 있으니까 하다가 계속 물어봐서 아, 잠깐 살다 경상도 이사 갔다 아닙니까? 막 하면서 아무튼 굳이 또 물어보는 사람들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좀 일을 해도
막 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막 신입사원들 막 이런 데 대고 아, 저 김명희 주임 주임을 바라고 북한에서도 왔는데 막 이렇게 막 여기 와 우리 회사에 와서 일도 하고. 아니 내가 북한에서 왔으면 내가 이, 이런 회사에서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밥을 먹는데 이런 얘기를 해요. 북한에 이런 음식이 있냐고. 이런 거 먹어봤냐고.
어, 대박, 대박. 그래서 난 지금 현재 주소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이거든요. 어, 명희 씨는 어, 티비에서 나오는 것처럼 막 그런 고생 하나도 안 했나 봐요. 그래 보여요. 칭찬해요, 욕이에요? 어, 나 이건 진짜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분들의 생각에는 북한 사람 그러면 이러이럴 것이다. 이게 고정관념이 있고 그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지.
이천삼 년도에 대한민국에 와서 방송인과 또 가수로 활동을 했던 가수 한옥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방송이 다 잡혔는데 북한에서 미사일 쐈대요. 제 방송이 다 캔슬됐어요. 북한이 미사일 쏘는 바람에 제가 탈북자인 바람에 예민하기 때문에 저를 방송에 못 내어놓는데요. 음악 방송이거든요. 내가 나가 노래를 하면 되거든요. 근데도 예민하대요. 안 된대요. 그래서 그때 큰 벽을 느꼈죠. 아, 나는 북한에서 언젠가 뭐 어떤 일이 벌어지면 나는 언제든지 설 수 없는 사람이구나.
저 어디서 날아온 거지?
연평도 폭격 때 집에서 뉴스를 보다가 나갔거든요. 그래서 미용실에 딱 갔는데 그 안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그러더라고. 그렇게 저 북한 사람들 속이 시꺼매가지고 하나도 믿을 게 못 된다고. 속에서 뭔 생각을 할지 어찌 알겠냐고. 근데 제가 딱 들어가니까 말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그 사람들한테 북한을 두둔하거나 북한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 도대체 저거 뭐 하는 짓이냐고. 평화로운 그 마을에 폭탄을 던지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보다 더 격분해서 얘기를 하고 나왔는데 마음속에서 내려가지 않아서, 아, 저 사람들은 우리를 겉과 속이 다른 속이 엉큼한 사람으로 보고 있구나 이런 생각에 저 그 미용실 다시는 못 갔어요.
탈북을 이천이 년에 했고 그 다음에 한국에는 이천구 년 일월에 입국을 했습니다. 저는 특별 경쟁도 안 했습니다. 내 실력으로 고용노동부를 갔고 공무원을 갔는데 신분증 주세요.
민원들이 오면 탈북자 북한 말씨를 하게 되면 기간제 한대 선생님 그거 맞죠? 하고 말하지만 나한테는 맞아요? 직원 맞아요? 들어가고 직원 내보내세요. 여기 탈북자 세우지 말고 다른 정규직 공무원 내보내. 처음에 왔을 때는 앞에서 우아하게 어, 난 탈북, 우리 북한 이탈 주민 처음 보는데 너무 좋네요. 뒤에 가서 어우, 탈북자들 이해 안 돼. 난 저 사람들 이해 못하겠어. 탈북자들 오면 걱정이야. 어떻게 민원 상담을 할지. 앞에서 걱정이야 하는 게 차라리 낫죠. 차라리 탈북자가 그래요? 앞에서도 물어보는 게 나아요. 너무 기분 나빴고 내가 왜 여기 와서 이런 대접 받아야 되지? 내 노력이 왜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평가돼야 되나? 그런 생각 때문에 도로 가겠다. 이게 차라리 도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거지같이 살아도 밥을 빌어 먹어도 그 땅에 가면 똑같은 거지들이고 북한에는 똑같은 거지들인 거잖아요. 오라는 말도 하지 말 것이지. 문을 닫을 것이지. 오라고 문 열어놓고는 뒤에서는 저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고. 와, 저 가식덩어리들. 어우, 저 진짜 진짜 여우 같은 것들. <laughs>
말로는 한민족이라고 해요. 근데 언어가 통하는, 말이 통하고 언어가 통하는 외국인 취급을 하는 순간이 많기 때문에 탈북민이라는 거는 꼬리표가 죽을 때까지 따라붙을 것 같아요. 북한 사람이라서. 예.
아마도 탈북민은 이 사회에 존재하는 한 우리는 늘 검증받아야 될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낮고 문화의식이 낮은 나라에서 왔다라고 하는 이 편견이 이 사회에서 우리가 이십 년을 살든 삼십 년을 살아가든 그 배경을 그대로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엇인가를 우리가 했을 때 일단은 그분들이 편견이 딱 앞에 벽처럼 있기 때문에 이 벽이 허물기 전까지는 우리를 온전하게 있는 그대로 봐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인정을 받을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인정투쟁을 해야 되고.
아무리 기분 나빠도 한국은 웃어야 된다 알더라고요. 근데 기분 나쁜데 어떻게 웃어요? 그랬더니 이가 드러나면 웃는다고 생각한다 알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금방 나온 북한 이탈 주민들한테 그 말을 해요. 화가 나지? 그럼 화가 난다고. 죽이고 싶지? 죽이고 싶다고. 그럼 욕하고 싶지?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개새끼야, 니 똥 같은 새끼, 내가 니보다 낫다. 이렇게 <laughs> 그 이렇게 하고 그러면 눈하고 이게 하면 이가 올라가면 눈이 웃어 보이고 마주서 있는 사람 쟤 웃는다고 생각한다. 성격이 좋다고 한다. 이걸로는 이 개새끼, <laughs> 으신 새끼, 이신 새끼 다 해. 저는 그 말을 해요. 처음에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야, 그, 그 마음으로 버티니까 십오 년을 버텨지시던가요?
네, 그렇게 하다가 대구 하나센터에 계시는 상담사분인데 그분은 한국분이세요. 그분이 정말 저의 은인인데 너무 화가 나서 못 견디겠다고 할 때도 있고 때려치겠다고 할 때도 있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삼 일을 견디면 육 일을 견디게 되고 가서 육 일을 견디면 십이 일을 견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을 견디게 그러다 보면 한 달이 견뎌지고 삼 개월이 견뎌진다고. 삼 개월이 견뎌지면 다 견딘 거다 <laughs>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더라고요.
어, 좀 이끌어준다. 그리고 어, 함께 한다. 좀 이런 생각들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